스웨덴 예테보리대 연구팀이 발표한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주목받고 있습니다. 비만 대사 수술을 받은 천삼백사십육 명의 환자를 분석한 결과, 이들은 수술 후 일 년 만에 평균 삼십 킬로그램의 체중을 감량했습니다. 하지만 사 년 뒤에는 절반 이상이 처음 줄인 체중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회복했습니다. 놀라운 점은 이들 두 그룹, 체중을 회복한 그룹과 낮은 체중을 유지한 그룹, 위 암 발병 위험과 기대 수명에는 큰 차이가 없었다는 것입니다. 그러나 미세혈관병과 심혈관병 발병률에서는 차이를 보였습니다. 체중이 많이 회복된 그룹의 미세혈관병 발병률은 천 명당 십일 명이었고, 낮은 체중을 유지한 그룹은 팔 점 칠 명이었습니다. 심혈관병도 비슷한 경향을 보였습니다. 연구팀은 초기 체중 감량 후 다시 살이 찌는 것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며 사망률과 다양한 질환 간의 관계를 밝혔습니다. 카이사 쇼홀름 부교수는 체중 증가가 심혈관 건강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. 이번 연구 결과는 국제학술지 란셋 지역건강 유럽에 게재되었습니다.